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 구약성경 839면에 있습니다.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사순절과 부활절을 보냈습니다. 사순절의 두 기둥이 무엇입니까? 금식과 회개입니다. 금식과 회개. 부활절의 두 기둥은 감사와 찬양입니다. 감사와 찬양. 부활절에 구원받은 자로서의 감사와 찬양이 없다면 그 사람은 엉터리 예수쟁이입니다. 무늬만 비슷한 가짜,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짝퉁입니다. 감사는 플러스, 불평은 마이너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는 고백입니다. 감사는 찬양입니다. 감사는 제물입니다. 예수께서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의 생명이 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 첫째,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생각, 감사 이 두 말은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 감사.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의 조건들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에게 따뜻한 가정을 주시고 자녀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일터를 주시고 부모 형제와 친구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벌써 4월 28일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본문 22절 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아멘. 감사를 잊어버린 너희여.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저절로 감사가 나와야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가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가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인간관계도 감사가 있을 때 더 나은 관계로 발전하지 않습니까? 친구에게 맛있는 짜장면을 한 그릇 얻어먹었습니다. 아무런 인사도 없다가 한참이 지난 뒤에 야, 그때 짜장면 정말 맛있더라. 다음에 한 그릇 더 사주라. 이러면 친구가 뭐라 하겠습니까? 웃기는 친구네. 너 혼자 많이 먹어라. 이러지 않겠습니까? 감사는 감사할 일이 있을 때 즉시 해야 합니다. 감사는 즉시. 자판기 커피 10잔을 뽑아서 나누어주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커피를 받아들고 고맙다, 잘 먹겠습니다 인사하는 사람은 2명뿐이었습니다. 8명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300원짜리는 시시해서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3,000원짜리를 사주어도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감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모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살아가는 환경이나 여건이 자꾸만 나빠지십니까? 갈수록 살기가 더 힘들어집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닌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감사와 불평은 습관입니다. 습관이 쌓이다 보면 체질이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감사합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 원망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시편 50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성전에서 찬양대를 지휘한 시대를 통찰한 선견자였습니다. 역대하 29장 30절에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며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할렐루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며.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찾으시는 예배는 무엇일까? 그것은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감사하라. 본문 앞에 있는 14절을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오늘 본문 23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우리에게 감사가 없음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17세 어린 나이에 형들에 의해 애굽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요셉처럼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요셉은 누구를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환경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고 자기가 맡은 일에 충실했습니다. 그런 요셉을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셨습니다. 요셉이 만일 감옥에 가지 않았더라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형들을 원망하고 저주했더라면 아마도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감사하면서 자기 일을 감당했던 요셉을 하나님께서 높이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둘째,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일상생활을 감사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을 감사해야 한다. 복음성가에 감사 찬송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이 찬양의 가사에는 여러 날들이 나옵니다. 향기로운 봄날이 있고 외로운 가을날도 있습니다. 때로는 밀려오는 기쁨도 있고 사라진 눈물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절당한 것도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놀란 감사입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감사는 공을 벽에 던지는 것과 같아서 반드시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감사는 공을 벽에 던지는 것과 같아서 반드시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감사는 감사하는 이에게 반드시 돌아옵니다. 감사는 더 많은 감사를 낳고 순종과 헌신의 열매를 맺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 있고 온종일 불평 불만에 쌓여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편 95편 2절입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이번에는 시편 54편 6절입니다. 내가 나 큰 죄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어떻습니까? 벌써 4월 말입니다. 올해 2019년이 마냥 꿈에 부풀어 설레입니까? 아니면 하루하루가 몸이 건조하고 답답하십니까? 그렇다면 생각을 고쳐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회복해 보십시오. 그러면 짜증만 나는 내 인생도 살만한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5장 20절에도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본문 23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우리가 드리는 감사 중에서 가장 큰 감사가 구원받았음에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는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구원해 주셨고 내 인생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나의 영과 육을 구원해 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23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감사로 예물을 드리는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감사하는 삶을 사십시오. 무슨 일을 해도 감사하십시오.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하십시오. 감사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가 없는 기도는 허공을 치는 자기 독백입니다. 감사가 없는 기도는 그저 중얼거림입니다. 우리는 많은 헌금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가 없는 헌금은 자기 만족입니다. 감사가 없는 헌금은 그저 자기 자랑일 뿐입니다. 오죽하면 이렇게 혹평을 하겠습니까? 감사가 없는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뇌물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목청을 높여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가 없는 찬양은 자기 감정 표현에 지나지 않습니다. 감사가 없는 찬양은 그저 노래하고 즐기는 것에 불과합니다. 감사는 더하기고 불평은 빼기입니다. 감사는 플러스, 불평은 마이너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게 합니다. 그러나 불평은 받은 은혜조차 빼앗아갑니다. 출애굽기 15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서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성도 여러분, 감사로 예배드리는 자는 큰 구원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는 남을 행복하게 하고 자기 자신을 행복한 존재로 만듭니다. 감사는 행복해지는 연습, 불평은 불행해지는 연습. 자, 한번 따라서 합시다. 감사는 행복해지는 연습, 불평은 불행해지는 연습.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는 감사가 가득합니까? 아니면 불평이 가득합니까? 어느 길을 가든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불평은 불행의 길이고 감사는 행복의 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처럼 불평하는 자는 있는 행복마저 빼앗깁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자는 작은 불행의 씨앗도 사라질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행복하게 합니다. 자기 자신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할 때 감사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찬송할 때 감사하면서 찬송하십시오. 예배 드릴 때 감사하면서 예배 드리십시오. 일을 할 때 감사하면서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행복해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2019년 4월 28일 오늘은 내 인생에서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오늘을 소중하게 간직하십시오. 오늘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